자, 현재 시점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구십 원대 라인에서의 매수 타점 제시해드린 이후로 상승세가 나왔었고, 현재 시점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조정 주면서 도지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조정을 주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끼신 구독자분들께서 앞으로의 대응 전략, 아니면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요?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요? 이런 식의 문의들을 정말 많이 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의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단의 대기 매수 물량이 상당히 많은 금액들이 걸려있는 모습으로서 반대로 매도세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의 조정 자체가 시장 영향으로 단기적인 하락에 이런 것들이 추세적인 하락으로 접어들면서 저희가 애초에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던 구십 원대 라인이라든지 오랜 기간 동안 저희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이 매수하셨던 칠십 원대 후반 라인이라든지 해당 라인까지는 조정받을 가능성이 희박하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단순한 단기 조정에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도지 홀더분들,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앞으로의 도지코인 예상 시나리오와 더불어가지고 현재 시점 강력한 도지코인과 관련된 긴급 속보가 도착을 했습니다. 해당 이슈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브리핑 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정직하게 공부하셔야 수익이 생깁니다. 최근에 허황된 수익을 내준다면서 손실보상이나 고위험 선물투자 같은 위험한 곳에서 소중한 투자금을 날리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항상 모든 투자는 리스크 관리가 최우선이고 반드시 업비트 현물 매매 위주의 비중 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 투자하시는 길이 느리지만 가장 빠른 길입니다. 내 투자금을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 보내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자, 먼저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의 해외 거래소인 코인베이스 인터내셔널 측에서 다가오는 십이월 삼십일 도지코인에 대한 무기한 선물 상품을 지원을 하면서 이에 따른 도지코인 강력한 상승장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애초에 저희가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 브리핑을 드렸던 것처럼 해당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일론 머스크의 스타쉽 발사 포함해가지고 도지원 임무라든지 여러가지 강력한 호재성 이슈가 터질 것으로 보여지면서 연말까지의 산타 랠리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코인베이스 인터내셔널 측에서 선제적으로 선물 상품까지도 지원을 한다? 이에 따른 시장의 신규 매수세가 기하급수적으로 몰리면서 강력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이고, 기본적으로 선물 상품 자체적으로 봤을 때 도지코인에 대한 매수세를 유입을 시키면서 기본적인 거래량이 증가되고 이에 따른 유동성 공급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도지코인과 엎친 데 덮친 격 겹경사로서 이번 무기한 선물 상품까지도 출시가 된다면은 시장에서 더욱더 많은 신규 자금이 유입이 될 것으로 보이고 이에 따른 도지코인의 초강력 급등 장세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시기를 따져봤을 때 다가오는 십이월 산타랠리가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단기적으로 조정을 준다라고 하더라도 전혀 걱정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다가오는 도지코인 관련 이티에프 상품 출시에 대한 기대감도 커져만 가고 있는데요. 현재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암호화폐 거래소와는 다르게 많은 자금을 가지고 있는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서 하는 전문적인 거래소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 도지코인에 대한 수요 자체가 상당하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이렇게 되는 경우 도지코인 무기한 선물 상품 출시가 해당 도지코인 이티에프로도 연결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자산 규모만 무려 일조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자금을 가지고 있는 블랙록 측에서는 해당 코인베이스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감시 파트너로 선정을 하면서 코인베이스를 기반으로서 암호화폐 시장에 진출한 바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로 인해서 현재 시점 코인베이스는 현물 이티에프 수탁기관이자 독보적인 위치를 선점을 했고요. 현재 시점 암호화폐 custody 업체 중에 코인베이스가 가장 확실한 솔루션이자 가장 선호되는 거래소로서 발돋움을 한 바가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코인베이스가 이티에프 시장에서 가장 선호가 되는 거래소인데, 여기서 도지코인과 관련된 무기한 선물 계약까지도 출시할 정도로 해당 도지코인들에 대한 기관들의 수요 자체가 상당히 많이 존재를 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현재 비트코인에 이어서 이더리움까지도 이티에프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나머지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 시장 유동성이 공급이 되는 종목들 중에 해당 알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도 커져만 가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기관 수요 증가와 맞물리고 있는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본격적으로 도지코인 현물 이티에프까지도 출시가 되는 경우 초강력 급등 장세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특히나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자산 운용 규모가 육천조 원에 달하는 피델리티가 이티에프를 주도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가운데, 해당 피델리티 같은 경우는 빅포의 회계법인 이와이 측에서 본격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블록체인 솔루션의 첫 번째 기업 고객으로 등록을 한 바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해당 플랫폼에 도지코인도 포함이 되어 있는 데다가 피델리티 측에서 도지코인에 투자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라는 거고, 결과적으로 피델리티도 코인베이스를 이티에프 감시 파트너로 정한 바가 있었는데요. 현재 시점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구 위를 꾸준히 유지를 할 정도로 상당한 규모를 가지고 있는 데다가 미국 내에 있는 암호화폐 투자자 중에 삼십 퍼센트 이상이 도지코인을 보유할 정도로 수요 자체가 상당한 코인인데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시가총액이나 수요면에서 충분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이티에프 출시는 시간 문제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기본적인 차트상의 패턴을 분석을 해봤을 때 해당 백 원대 초반 라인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재차 반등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고, 이번 반등 파동에서는 최소 백사십 원까지의 상승세가 예상이 되는 만큼 단기적으로 사십 퍼센트가량의 수익, 그리고 칠십 원대 후반 라인에서 저희 쪽 매수 타점 보시고 접근하셨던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칠십 원 라인에서 백사십 원 라인대까지 퍼센트 정도의 예상 수익률이 발생할 구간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물량 홀딩하면서 추가적인 타점 공지 필요할 경우 저희가 영상 통해서 다시 한번 기본적인 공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현재 도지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도지 홀더 분이시라면은 해당 도지코인과 관련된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속보나 호재성 이슈 같은 것들 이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에 있는 정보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해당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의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을 주시면은 시장에 대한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을 이번에 수해 피해 이웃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 그리고 꾸준한 수익으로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응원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에 있는 실시간 정보 공유방 같은 경우는 이번 세타퓨얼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가지 엔에프티, 메타버스, 각종 플랫폼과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실시간으로 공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해당 링크를 걸어놨기 때문에 링크 통해서 신청을 주시면은 정보 공유방 입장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기 바라고 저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이미 현재 시점 코인 시장은 역대급 상승장의 초입 구간에 있는 모습으로서 최근 한 달 동안 상당한 상승세를 보여준 바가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시장에서 혼자서만 수익 못 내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수익이 나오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시다면은 부분들을 바로 잡으면서 올바른 투자 습관을 통해서 나의 계좌를 당장 풍성하게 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딱 기본적인 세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로 매수 타점, 두 번째로 매도 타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중 조절. 이 세 가지만 정확하게 이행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코인 투자로서 수익 내는 데 있어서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뻔한 말을 하느냐라고 분명히 의아해 하실 텐데요. 잘 생각해 보시면은 첫 번째로 내가 매수는 잘하는데 욕심 때문에 매도를 잘 못하시는 분, 두 번째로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은 결국에는 떡상을 할 것이다라는 기대 심리 때문에 저희가 영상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기본적인 타점에 대해서 제공을 해드림에도 불구하고 그때 샀어야 되는데 항상 후회하시는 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수나 매도는 잘 하시는데 비중 조절을 못 하셔가지고 매번 몰빵 투자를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까지는 잘 된다라고 하더라도 마지막 다섯 번째에서 고점에서 크게 물리거나 결국에 한 번 잘못되면은 내 계좌는 붕괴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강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복싱의 기본은요, 피하고 때리셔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무서워서 하루 종일 웅크리고 항상 맞고만 있으면 어떻게 돼요? 두 개 게임에서 질 수밖에 없겠죠? 한마디로 가장 쉬운 기본을 지키지 않는데 이런 것들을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꾸준한 수익이 가능하겠습니까? 지금 만약에 열 명의 투자자분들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런 기본조차 지키지 않으시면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최소 이런 기본만 지키면서 투자하셔도 여덟 명보다 높은 위치 상위 이십 퍼센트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더욱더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전략은 기본 플러스 나의 경험과 기술 노하우를 접목을 시키는 겁니다. 단돈 천만 원만 가지고 영상 보시면서 이런 기본 세 가지 규칙만 지킨다라고 하더라도 일주일 기간 동안 아무리 못해도 수십 퍼센트 수익은 나오셨을 겁니다. 수익이 안 나오신 분들, 안 나온 이유 지금 바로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답은요, 안 해서입니다. 안 하시니까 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기본이 없으면은 기술도 없고 기회도 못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기본을 중요시 생각하시고 이런 것들이 어려우시면 공부하시고 노력하시고 고민하셔야 됩니다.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성장할 수 있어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내용은 절대 투자를 감정적으로 하지 마세요. 코인 투자하시면서 순간적으로 마이너스 이십만 원, 마이너스 삼십만 원씩 나오는 거, 이거 게임 돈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업비트에 입금하셔놓고 하루에도 수십, 수백만 원, 수천만 원씩 왔다 갔다 하니까 이런 투자금에 대한 감각이 많이 사라지신 분들이 많은데요. 투자는 절대적으로 머리로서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말씀 꼭 새기셔가지고 오늘부터 새로운 투자하시기 바라고요. 여기서 한 가지 더 강조를 드리고 싶은 내용은 절대로 코인으로서 선물 투자를 하지 마셔랍니다. 특히나 문의 오시는 구독자분들 상당수가 코인 투자하시면서 선물까지도 하셔버리니까 이런 것들이 고액 레버리지로서 빨리 수익을 보고자 하는 조급함, 욕심 때문에 평생 모은 투자금에 대해서 전재산을 청산당하신다라는 거예요. 무조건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업비트나 빗썸 위주의 비중조절 원칙 투자, 선물 매매로서만 접근을 해주시기 바라고 절대로 선물 투자 하지 마세요. 이거 선물 투자요. 수십 년간 숙련된 전문 트레이더들도 선물 투자로 수익 내기가 정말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갑작스런 변동성에 대해서 그때그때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내가 잠자고 있는 새벽 세 시, 네 시에 변동성 나와가지고 자고 일어나 보니까 전재산 청산돼 있더라. 아마 이런 경험하신 분들 수두룩 하실 거예요. 이렇게 선물 투자로 돈 날리시려면은 그냥 소중한 사람들, 가족분들, 지인, 친구분들에게 맛있는 음식이라도 옷이라도 선물이라도 사주세요. 차라리. 자, 간단하게 사진만 보면서 말씀드려도 쉬운 내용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세 가지. 일 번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 그 다음에 매도, 그 다음 뭐예요? 비중 조절. 이 세 가지 원칙만 지켜주면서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실제로 이런 부분들을 사진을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지난 십일월 팔일 오후 네 시 사십칠 분 펀트에 대해서 비중 십 퍼센트로서 매수가 들어갑니다. 단기로 진입할 때는 항상 내가 차트상의 기본적인 목표가 라인을 잡고 해당 목표가에 미리 그냥 매도를 걸어 놓으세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내가 업무 보고 있을 때, 바쁠 때 굳이 업비트에 들어가지 않아도 십일월 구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매도가 체결이 되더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매도 알림 사인이 오면은 바로 오 분 뒤에 스팀코인에 대해서 매수가 들어갔죠. 기본적인 종목 찾고 타점 찾은 다음에 방금 말씀을 드린 것처럼 단기로 진입할 때는 항상 내가 차트상에 뭐라고요? 목표가 기본 라인을 잡고 미리미리 설정, 매도를 걸어 놓으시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바로 십일월 구일 오후 두 시에 스팀코인 매도 사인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 분 후에 스팀 달러에 대해서 매수가 들어갔고요. 이십칠 분 후인 두 시 삼십팔 분 전량 매도 처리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단기간에 새 종목으로서 수익 볼 수 있었던 이유는 저희가 영상 서두부터 말씀을 드렸던 매수 타점, 그리고 미리 매도 타점을 걸어놓고 그리고 비중 조절을 하시게 되면은 이런 것들이 심리적으로 흔들릴 이유가 없고 내가 업무를 볼 때, 밥 먹을 때, 휴식할 때 그냥 알아서 매도가 되더라. 그렇다면 방금 세 종목으로 수익 냈죠? 여기에 대해서 한 종목당 그냥 단순하게 오백만 원만 매수가 들어갔다라고 하더라도 해당 세 종목으로 하루 만에 얼마 벌었어요? 칠십오만 원 수익이 났다라는 겁니다. 동시에 세 종목에 대해서 매수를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한 종목 매수하고 나서 매도되면은 그 다음 종목 들어가고, 이렇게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 종목 운영하시는 게 가장 현실적인 수익률입니다. 리플코인도 저희가 영상 통해서 수십 번, 수백, 수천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중 너무 쏠리지 마시고 내 전체 투자금의 삼십 퍼센트 정도만 매수가 들어가시게 되면은 지금처럼 리플 조정 보합권에 들어갔을 때 한 종목에 몰빵 투자 들어가신 분들 같은 경우는 리플 언제 올라가지, 천 원 가나 이천 원 가나 내 모든 감정과 관심이 한 종목에 쏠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비중 조절 투자를 하시게 되면은 기본적인 포트폴리오가 구성되면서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일단 심리상으로 이기고 들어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리플이나 이런 메이저 코인들에 대해서 중장기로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무조건적으로 내 투자금의 삼십 퍼센트 비중을 넘기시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세 종목으로 단타 수익 내고 오히려 리플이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평균 단가에 대한 비중 조절 관리가 더욱더 쉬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쉽게 투자할 수 있는 길을 냅두고 굳이 몰빵 투자해가지고 언제 올라갈까요? 이제 올라가나 저제 올라가나 업비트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씩 들여다보면서 내가 굳이 사서 스트레스 받고 감정 소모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그대로 차분하게 가지고 있다가 내가 보유한 종목이 상승해주면 어떻게 돼요? 수익 실현하고 그 다음 종목에 대해서 진입을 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반드시 명심해 주시면서 선물 투자하지 마시고 무조건 업비트나 빗썸 선물로서만 접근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저희가 실시간으로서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인 정보방도 운영 중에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댓글창 있습니다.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입장 도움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을 이번에 수해 피해 이웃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컨텐츠 그리고 꾸준한 수익으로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응원하겠습니다.